안녕하세요. 저는 수북로 1945 카페와 수북치유정원 대표 김준현입니다. 저는 한 10여 년 동안 공예 작가로 활동했고요. 천연염색이라는 분야를 만나면서 섬유공예 쪽으로 제가 전체적인 컨셉을 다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주가 천연염색을 하고 그걸로 이제 저와 함께하는 동생 최영숙 작가님하고 같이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반적인 소재보다 자연물을 가지고 제가 천연염색을 하다 보니까 천연염색을 접목시켜서 주방 쪽에도 그런 뭐 가리개라든가 식탁에 놓여지는 뭐 식탁보 아니면 그 뭐 티코스트나 이런 것들이 이제 염색과 함께 접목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고, 다른 작가들도 이미 이제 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이번에 낸 거는 주방 가리개예요. 그래서 그 에코프린팅이라는 기법을 이용해서 그 주변에 우리 이제 이 공방의 주변에 있는 자연물을 가지고 이런 가리개를 만들 수 있다는 게 또 굉장히 다른 거와는 좀 차이점이 있다고 보고요. 주방 가리개를 기본으로 중심적으로 제가 작품을 냈는데요. 주방 가리개에 들어가는 소재가 일반 그 천연염색 같은 경우 침염이라든가 홀치기 기법으로 인해서 이렇게 뭐 얻어지는 다양한 색들이 많은데, 얘는 일단은 자연물이 그대로 각인이 돼서 원단에 이렇게 배어나와요. 근데 굉장히 이쁘거든요. 그렇다고 또 너무 화려하거나 이러지는 않은데 그 나름의 좀 따뜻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실어보고 싶었고요. 그러니까 염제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거든요. 근데 어디서 툭 사가지고 끓여서 염색하는 그런 기법이 아니라 내 주변에서, 내 고장에서 나는 것들을 이용해서 그것들로 뭔가를 생산해내고 그게 좀 더 가치를 좀 형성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생각이죠. 제가 굉장히 이렇게 신경 쓰는 게 하나가 있는데요. 공예를 했을 때 환경을 너무 많이 오염시킨다는 게 굉장히 싫었었어요. 제 나름의 철학은 좀 더 자연주의였으면 좋겠고, 내 아이에게 좀 건강한 음식을 먹이고 싶은 엄마이고 싶고, 내 아이가 먹일 수 없는 거라면 남한테도 절대 줘서는 안 된다라는 게 저 인생의 뭐라고나 제가 갖고 있는 철학이라고 할까? 제가 선택한 길이 옳을 거라는 그런 저만의 확고한 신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반드시 필요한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저와 주변과 멀리는 이 대한민국 안에서 멋진 천연염색 작가로 또는 이런 패브릭 종에서도 좀 건강주의적인 거, 저희 카페를 찾는 손님이 좀 더 건강한 치유의 어떤 그런 아주 작은 부분이더라도 하나의 저기를 도움을 드리고 싶은 그런 작가이고 싶습니다.